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포르쉐 911 4S 카브리올레 차량입니다. 2017년식으로 약 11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모스랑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, 주행모드 변환 시스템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11,867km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